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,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. 나는 하나님이라. 다른 이가 없느니라. 새롭게 시작된 한 주, 예수 십자가를 통해 구원하시고 생명 주심을 믿고 오직 십자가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넘쳐나는 충만한 주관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비추시는 그 은혜의 빛 가운데 걸어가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삶에 여러 가지 도전이 있고 여전히 씨름해야 될 문제가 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